자, 볼까?
네, 이번에는 여기군요.
라미야? 이번에 우리 73페이지 예제 1번이에요.
네.
문제 읽어보세요.
팩토 3C입니다.
네, 그래요. 그건 안 말해도 돼요.
<laughs> 4, 1, 2, 3, 4. 네 자릿수 카드를 그림과 같이 뒤집어서 뒷면이 오도록 쌓았습니다.
뒷면이 위로 오도록.
뒷면이 위로 오도록 쌓았습니다. 다음 단서를 보고 가장 아래쪽에 있는 카드에 적힌 수는 무엇인지 구하시오.
그래. 자, 라미야, 카드가 4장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가 맨 윗장. 아이고, 미안해요. 맨 윗장, 여기가 맨 윗장이라고 하자. 맨 위. 라고 하면은 4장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 있겠지?
네.
그렇지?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예요? 가장 아래쪽에 있는 카드에 적힌 수.
저는 2라 생각합니다.
여기. 왜요?
왜냐면요, 여기 단서를 사실상 그렇게 빨리 보진 않았지만 가장 큰 수라고 하니까 4겠죠?
네.
여기 4니까 1, 2, 3, 4 이렇게 수를 만들어가지고 일단 4는 아니고요.
네.
가장 그 아래쪽에 있는 건 둘인데 1, 2 안 되고요. 2, 3 안 되죠? 그래가지고 1, 3이라고 생각하고 그럼 1, 3도 없으니까 제일 마지막 수는 2 아닐까요?
그렇군요. 여기가 4고 이 두 개는 1, 3이니까 얘는 2겠다. 그치?
네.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잘 풀었습니다.
이렇게 쉬운 문제 왜 내가 못 풀었죠?
이렇게 쉽네요. 엄청, 그렇죠. 이렇게 쉬운데 못 풀었어요. 그렇죠?
네.
잘했어요.